아니, 에헤 왜요? 에헤 그냥 읽는 건데 왜요? 에헤헤 이게 잘못됐어요? 아니, 에헤 보고 뭐라고 하네? 했더니 나츠키가 컵케이크 만들어 온다고 해서 에헤헤 에헤헤 있잖아. <laughs> 에헤 컵케이크라던가 시라던가 역시 나츠키답게 다 귀여워. 에헤헤. 눈을 뜨자 사유리의 얼굴이 내 시야를 꽉 채우고 있었다. 난 거의 의자에서 떨어질 뻔했다. 에헤 에헤 미안. 연기 좀 제대로 해주세요. 지금 연기 막 그냥 억지로 약간 이상하게 해달라고 하면 <laughs> 약간 느낌이 비슷하게 날라고 하면은 우욱 이러면서 하지 말라고 그러던데요? <laughs> 연기 시키지 마요. <laughs> 큰일 나. 에헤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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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헤헤. 하. 제대로 잠그기만 했어도 안 맞는 옷이라는 걸 금방 알았을 텐데. <laughs> 아, 에헤헤 티콘 하나 만들어야겠다, 나중에. 저거 타이니타워 쳐내고 에헤헤 하나 만들어야겠어. 알, 만들어달라고 해야지. 에헤헤. <laughs> 아씨, 너무 웃겨. 어쨌든 보기 좋네. 아, 사유리의 교복이. 아씨, 너무 웃겨. 저렇게 단추가 채워져 있는 걸 보는 게 왜 이렇게 기분이 이상할까? 에헤헤, 에헤헤. 내 생각엔 우리는 자기 자신을 챙기는 것보다 서로를 챙겨주는 걸 더 잘하는 것 같아. 나 이거, 아, 웃으면 안 되는데. 웃으면 더 역겹게 못하는데. 아, 음, 그런 것 같네. 그러니까 아침에 깨우러 와야 해. 또 그런다, 사유리. 어? 진짜 선택지야? 근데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그죠? 사유리? 아니, 사유리를 해야지 에헤 할 수 있는데? 에헤 해야겠다. 하하하. 어휴. 에헤 써야지. 아하하? 아, 에헤로 대체합니다, 이제. 에헤헤, 에헤헤. 난 그냥 네가 시를 썼다는 게 너무 기뻐. 네가 동아리의 동아리, 동아리 일원이라는 생각이 들어. 에헤헤. 뭐 곧 알게 되겠지. 그, 저 주변인한테 뿌려야 한다고 해도 주변인이 지금 여, 이 방송에 <laughs> 들어와 있죠? 그래서 에헤헤로 앞으로 테러할 수 있죠, 계속?
역으로 이용합니다, 제가. <laughs> 직접 뭐냐, 방송 아닐 때도 에헤 시전하죠? 그럼 더 화나죠? 어젯밤에 하는 걸 까먹어서. 뭐 덕분에 내 자신이 좀 괜찮은 사람이라는 걸 느꼈어. <laughs> 못됐어. 그래도 열심히 썼단 말이야. 아, 응. 나쁜 시라는 뜻은 아니었어. 좋은 시인데 뭐라고 말해야 되지? 꼭 너처럼 들리네. 에헤, 모닝콜 완전 좋은데? 에헤헤, 에헤헤. 이거 진짜 재밌다. <laughs> 아, 에헤, 에헤좌가 제일 재밌는데? 예지들을 보면서 새로운 것들을 써보면서 말이에요. 에헤, 왜요? 에헤헤, 에헤. 다른 부원들께서도 좋은 피드백을 줄 수 있길 바랄게요. 나츠키는 조금 편한 생각을 들을지도 몰라요. 편이야? 어떻게? <laughs> 아, 에헤 반응 너무 좋아. 유리가 꿈꾸듯 웃는다. 마치 자주 오지 않는 기회라는 것처럼. <laughs> 이해하기 쉬울 만한 그런 거요. 유령 같은 거 좋아해? 후후. 있죠. 그 시 유령이랑은 전혀 상관없어요. 진짜? 완전히 헛다리 짚었네. <laughs> 에헤 중독돼버렸죠? 에헤헤. 에헤헤. 아, 이거 이, 이름을 에헤로 할걸. 아, 지금이라도 이름 바꾸고 싶다. 응, 기억해둘게. 당연히 두렵지. 익숙해질 때까지는 <laughs> 가만히 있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. 아, 나 채팅 너무 웃겨서. <laughs> 어쨌거나 나랑 시 나눠볼까? 조금 부끄럽긴 하지만 그래야겠지? 오늘 하루하고 끝내자고요? 안 돼요. 에헤 자는 공략할 거예요. 에헤 자는 엔딩 봅시다. 이거 마음에 든다. 그리고 뭐냐, 하스스톤보다는 솔직히 에헤가 낫지 않습니까? 하스스톤이 낫나요? 하스스톤이 천사입니까? 고민 좀 해본다고요? <laughs> 알겠습니다. 교수님 앞에서 에헤라고 말한다고요? 에이, 방송이니까 하는 거죠. 방송이니까 재밌으라고 하는 거지. 그죠? 싸우지마 얘들아. 에헤, 에헤로 치유해. 에헤헤. 가만, 이거 점수 딸 기회가 온 게 아닐까? 아! 아, 에헤자! 에헤자 도와줘! 에헤자! 나를 살려줘! 저 에헤로 갑니다. 나츠키 골라달라고 하는 사람 있을 텐데 저는 에헤로 갈 거예요. 에헤자 도와줘! 사요리 너뿐이야. 그래, 너희가 싸우면 사요리가 불안해하잖아. 너희 친구의 기분을 안 좋게 만든다는 걸 알면서 계속 싸우는 거야? 에헤헤 에헤. 사요리는 나를 보며 웃었다. 그러고 보니 사요리와 이렇게 많은 시간을 보낸 지도 꽤 되었다. <laughs> 에헤 가는 거 봐.
아, 너무 웃겨 이거. 웃음, 웃음 타임. 웃음. 아, 채팅창 너무 웃겨. 아, 너무 웃겨요 이거. 아, 이 반응이 너무 웃겨요. 이걸 안 할 수가 있습니까? 아, 아, 너무. 아니, 반응이 실시간으로 너무 쫙 올라오니까 너무 웃겨요. 어차피 문 닫고 해서 괜찮아요. 안 올라와요. 아, 에헤헤. 하루하루가 점점 더 재밌어지겠지? 하, 사유리는 아직도 내가 어떤 상황에 부닥쳐 있는지 모르는 것 같다. <laughs> 아, 이거 웃으면 분위기가 깨져서 안 되는데. 아, 너무 웃기다, 이거. 죄송한데 전화 걸어도 상관없는 게 무음 모드죠? 상관이 없죠? 아무 상관없습니다. 아니, 뭐, 친구를 사귄다는 건 좋은 일이긴 한데. 아, 웃으면 안 되는데 자꾸 웃음이 나와요. 어떡해. 거기서 그만둬야 하는 걸까? 아, 씨, 개웃기다, 진짜. 아. 에 에헤헤. 그냥 네가 문예부에 있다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서. 그렇구나. 그렇게 싱글벙글하다기엔 꽤 간단한 이유인걸? 아, 에헤, 안 하는 거 봐. 아하하. 에헤. 아! 에헤 하니까 딱이 맞았다. <laughs> 꺄! 갑자기 누군가가 나와 <laughs> 사유리의 얼굴을 때리고 <laughs> 책상 위에 떨어졌다. 와, 날 때린 것 같아, 꼭. <laughs> 그러니까요. 캠 켜고 하면은 에헤 이렇게 못해요, 솔직히. 캠 켜고 하면 안 하지. 캠 켜고 하면 못해요. 어떻게 해요. 이거는 캠 켜고 하면은 큰일 나, 진짜. 안 돼, 안 돼. 에헤 못해. 근데 이러니까 에헤 하는 거지. 그죠? 에헤헤. 야, 얘도 에헤 하는데? 에헤 뭐야. 에헤 전염됐어요, 지금. <laughs> 에헤 전염 사건? 미쳤죠? <laughs> 나츠키까지 이제 에헤 거리죠? 에헤헤. 에헤헤. 모시카시테. 아, 놀랄 일은 아닌걸요? 저희 셋 인기를 다 합쳐도 모니카씨 인기가 더 많을걸요? 근데 진짜 에헤 하지 마요? <laughs> 아니, 왜, 왜요? 에헤 하지 마요? 에헤 안 하, 하지 마요, 진짜? 하, 듣기 싫어요? 아, 진짜 너무 싫으면 안 할게요. 이게 그냥 이, 그 바, 일부러 그냥 리액션으로 그려주시는 거면은 제가 계속 해드리는데 정말 듣기 싫다 그러면은 안 할게요. 제가 그냥 진짜 싫은 분도 분명 있겠지만 그래도 듣고 싶은데 안 하는 건지, 아니, 그러니까 듣고 싶은데 일부러 그냥 재밌게 보이려고 이렇게 하는 건지 아니면은 근데 좋죠, 그죠? 에헤헤, 그렇긴 해. 아니 어차피 할 거면서 왜 물어본 게 아니라 좋아하는 분들 있잖아요. 지는 건 분 좋아하시고 한 분도 근데 좋아요 이러시고, 예? 많잖아요. 그 반대하는 분도 별로 없었어 솔직히. 반대하는 분 지금 시우하고 타이니타워 두, 두 분인데 비슷하면은 그냥 제가 하는 게 낫겠다. 그죠? 상관없죠? 에헤헤. 아, 그런 말 하지 마. 부끄럽잖아. 그래도 내가 <laughs> 잘하고 있다는 뜻이겠지? 아니 에헤 나와, 아, 나오지도 않았는데 왜 아한데 에헤 하세요? 아니 에헤 중독되셨네 여러분들? 응 맞아. <laughs> 에헤 안 하니까 노잼 캐릭 된다고요? 약간 인정. 아 미안, 잊어버렸네. 아, 에헤헤. 네가 변하는 건 상상이 안 되니까 계속 보고 싶네. 너무 기쁘다. 우레시. 사유리는 겉으로 보기에는 바보 같고 서, 서투르지만 가끔씩 이렇게 깊은 생각을 하는 걸 보면 <laughs> 아니 왜요? 아니 짧은 일본어는 가능합니다. 솔직히 맞죠? 아 에헤 손실 너무 나는데? 아 넌 에헤 원툴이야 너는. 에헤 빼면 시체, 시체구나 너는. 그래 뭐. 아하하 알겠어. 아, 이걸 시를 이제 읽네? 아, 근데 에, 에헤자 한 번 더 믿어볼까요? 어차피 다 해야 되는 것 같긴 한데 이번에는 에헤자 말고 나츠키부터 하죠? 에헤자 그냥 가죠? 에헤 너무 손실 났어. 그거 말고 에헤 <laughs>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. <laughs> 어휴, 어찌 말귀를 알아듣는 게 하나도 없냐 사유리. 난 사유리의 머리를 쓰다듬었다. 사십 대 아저씨 같다고요? 에이 그거는 조금 아니죠. 그거는 아닌, 아닌데요? <laughs> 아니 사실 사십 대 아저씨, 아저씨라뇨. 아니에요. 저는 아닙니다. 에이. 아니 클립 뭔데? 클립 뭔데요? 아 이거 또 박제됐어. 아 지난번에도 이상한 거 하나 박제됐는데 이 클립 뭔데요 진짜. 아니 이거 클립을 왜 만드세요? 나 이거 너한테 쓴 거 아니야. 어 뭐야 이거 활용 버전인데? 에이. 어휴.
듣고는 있냐? 뭐 어쨌든 집에 갈 때 줄게. 진짜? 딱! 아! 연필 부러뜨렸다. 사요리는 급히 몸을 부-, 구부려 부러진 연필 조각들을 줍는다. 근데 성급하게 움직이는 바람에 나랑 부딪히고 만다. 이거 유리는 더빙 안 하면 안 돼요? 힘든데? <laughs> 에헤가 지금 저한테 영향 주고 있다고요? 음, 뭐, 이 주인공보다 저한테 더 많이 영향 주고 있을 수도 있어요. 에헤. 아하하. 아, 미안, 웃어버렸네. 에헤. 에헤. 못 들었으니까 두 번. 사요리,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어렵다. 너 어린이들 어떻게 그렇게 쉽게 한 거야? 음, 다른 사람한테 읽어준다고 생각하지 말고 너 자신에게 읽어준다고 생각해봐. 거울 앞이나 아니면 머릿속에서. 낭송이 끝나자 우리는 박수를 쳤다. 박수 받고 에헤 기대합니다. 끝났다! 좋은데 사요리. 에헤, 내가 좋아했으니까. 잘한 거겠지? 그거 무슨 의미야? <laughs> 잘 있어 사요리. 시의 느낌이 너랑 딱 맞았어. 근데 모든 시가 그런 식으로 전해줄 수 있는 건 아니야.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. <laughs> 에헤, 타이밍 예측 성공해버렸죠? 사유리 잘알이죠? 바꿔 말하자면 내 시 중에서도 부드럽게 읽으면 안 되는 시들이 있잖아? 어떤 시를 읽느냐에 따라서 때때로 목소리에 힘을 넣어줄 필요가 있다는 거지. 에헤. 그럼 다음엔 좀 더 어려운 시를 고르라고 할 테니까 축제까지 얼마 안 남았다, 안 남았잖아. 알겠지? 알겠어. 괜찮아, 괜찮아. 아니, 모든 말 뒤에 에헤 붙이면은 에헤가 나왔을 때 재미가 없잖아요. 에헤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재미가 있어요. 그거를 아셔야 돼요. 그 뭐냐, 다시 안 봐야지 하셔도 포인트 쌓으려면 보셔야 되거든요? <laughs> 포인트 쌓으려면 에헤 봐야죠? 또 모니카에게 잘 보이려면 열심히 할 수밖에 없다. 갈 준비 됐지, 사유리? 그럼 너희 둘 요즘 맨날 집에 같이 가는 것 같네? 뭔가 귀엽지, 그지? 에헤헤. 마무리 에헤 좋다. 에휴, 얘들아. 잠깐만, 이거 뭐야. 막 대단한 것처럼 얘기하지 마. 그래도 분명 좋을 것 같은데요? 이럴 땐 뭐라고 반응을 해야 하는 거지? 괜찮아. 굳이 대답 안 해도 돼. 와, 이 뭔데? 이거 선택지 뭔데요? 에, 에헤자. 아, 근데 에헤자 걸릴 수 없는데, 지금? 그리고 유리는 안 돼. 차, 차라리 나츠키나 모니카랑 할래요.